쩡 패밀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네, 오늘은 펜스에 달 태양광을 좀 알려드릴게요. 저희 펜스에 좀 행하기도 하고 좀 장식도 할 겸 저녁에 조명등도 켤 겸 해서 펜스 등을 한번 시켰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쁘죠? 한번 펜스 등에 펜스에 어떻게 이걸 설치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엄청 간단해요. 여기 보시면 열면 on, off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on 켜주시고 이렇게 하면 네, 이게 on, off가 있고요. 여긴 건전지가 있어요. 건전지 다 되면 이제 갈으시면 돼요. 어느 정도 되면 이게 갈아야 되지?
뭐 한두 시간밖에 안 가거나 아니면은 불빛이 많이 약해졌다거나 하면은 이거 보시면 규격이 있어요. 이 규격대로 인터넷에서 건전지 사시면 되고, 보통 한 개당 200원대에서 뭐 저렴한 것 같아요. 500원 이하였던 것 같아요.
200원 정도 한다고 하니까 좀 어느 정도 쓸 수 있죠? 한번 하고 나면? 우리 해봤잖아.
뭐 좋은 것들은 1년 내내 가는 것들도 있고, 상태 안 좋은 것들은 뭐 한 두세 달 정도면 맛이 가는 것들도 있고, case by case인 것 같아요. 아마 중국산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. 근데 저렴하니까 뭐 자주 갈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똑같은 걸 사도 어떤 거는 1년 가고 어떤 거는 두세 달 가고 중국산이라서 좀 그런 부분이 있죠. 그래도 저렴하니까 200원 정도 해당하니까요. 감안하고 사시면 될 것 같아요.
보시면 여기 걸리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재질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플라스틱이라서 이렇게 누시고 꾹 눌러주셔가지고 소리 날 때까지 하면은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.
네, 그냥 꾹 눌러서 딸깍 소리 날 때까지 하면 돼요. 저 플라스틱이 약간 늘어나게 되어 있어서 펜스 기둥에 이렇게 했고요. 이건 저희가 저번에 설치했어요. 대문 기둥이거든요. 저희가 이렇게 대문이 있죠. 대문 기둥에 했는데 더 크게 또 두껍거든요. 훨씬 기둥이. 근데도 여기에도 이렇게 싹 맞게 딱 들어가더라고요. 태풍 때도 잘 흔들림 없이 잘 고정되어 있었어요. 여기도 설치할게요. 저희가 총 4개를 지금 설치하고 있어요. 불빛은 엄청 환하고 이러진 않는데 이렇게 작으니까요. 근데 보기에 미관적으로 되게 펜스의 이런 지금 담장을 좀 예쁘게 하더라고요. 그리고 아주 밝진 않지만 그래도 태양열 그냥 기둥 그 정도 수준은 돼요. 저녁에 한번 또 사진 보여드릴게요.
낮에 설치했던 펜스 등 태양열이에요. 보시면은 밝아 보이네요. 저번에 설치했던 것도 같이 보여드릴게요.